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인생의 상수와 변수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마트에 갔는데 갑자기 마트 주차장에서 아이가 떼를 쓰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이 말 저 말 해가면서 달래보아도 아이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멀쩡히 순조롭게 진행되던 주말 저녁 스케줄에 변수가 생겼습니다. 자칫 엄마의 기분까지 안 좋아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아이가 우는 것은 자기가 가진 상수가 별로 없어서입니다. 그러나 엄마는 상수가 많으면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잘 대처합니다. 아이를 많이 키워본 엄마일수록 더더욱 그렇겠죠? Why? 왜 그럴까요? 내가 내 인생에서 발생하는 변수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내가 가진 상수의 가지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항상, 상, 셈, 수, 상수라는 단어는 본래 변하지 않는 일정한 값을 가진 수나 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내 안에 이미 수립된 변하지 않는 많은 법칙과 경우의 수를 가지고 있다면 웬만한 변수에도 나는 늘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 상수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지식이 많으면 두려움이 별로 없는 것도 많은 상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보 처리 능력이 크면 충분히 평안한 것입니다. 열받을 것도 불안할 것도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내가 가진 상수 안에 내 예상 안에 있는 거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상수가 너무 적으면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 내 예측을 벗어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수시로 변수가 상수를 초과합니다. 상수가 많으면 변수가 적어서 해석이 간단하지만 상수가 적고 변수가 많아지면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이 되니 점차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럼 나는 거기에 대처하려면 엄청난 불안, 불편, 분노, 스트레스에 직면하게 되죠. 그럼 내 인생에 변수는 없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상수가 적은 사람은 변수가 불편함, 괴로움, 불안함이 되지만 상수가 많은 사람에게는 그 변수가 감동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많은 상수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충분히 배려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도 그것만 가지고는 너무 편안하기만 합니다. 때로 사랑에는 변수도 필요합니다. 이벤트나 선물, 감동이죠. 야구에서 적절한 변화구의 활용, 테니스에서 안정적인 롱 랠리 중 갑작스러운 드롭샷의 성공. 이 변수가 선수와 관중에게 주는 짜릿함, 즐거움은 굉장합니다. 음악도 중간중간에 약간의 변조가 들어가면 곡의 새로움, 아름다움이 생겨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바둑으로 이야기하면 상수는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석의 갖가지 변화도를 다 알고 있는 고수들은 상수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는 변수도 잘 응용하고 활용할 때 재미도 있고 승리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리학자도 자기가 가진 많은 상수가 있는데 그걸 기초로 연구하고 실험하다가 새로운 변수가 생기면 연구의 의욕도 더욱 생기고 그것 때문에 즐겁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상수가 너무 적으면 그런 변수들을 로맨스, 재미, 새로움, 감동으로 받아들일 능력이 안 됩니다. 괴롭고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쌓일 뿐이죠. How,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늘 상수를 늘려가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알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을 더욱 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 상황 안에서의 상수를 쭉 늘려가야 합니다. 진리 안에서 축적된 지식과 지혜를 분석하고 정리하는 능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이런 상수가 많아지면 우리는 내 예측 밖의 것들, 수많은 변화, 변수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내 신앙의 커리어에 대한 많은 상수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충분히 감당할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변수는 염려나 걱정, 스트레스가 아니라 굉장한 감동과 로맨스로 다가오는 거죠. 성령이 내게 할 말을 줄 것이다. 내가 한 말을 생각나게 하리라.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아신다. 상수가 이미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생기는 변수는 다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 안에 있는 것들이라 그걸 벗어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변수는 하나님의 크신 상수 안, 지혜 안, 그 크신 능력과 계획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게 감격과 감동, 로맨스, 아름다움, 설렘입니다. 인공지능도 사실 상수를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수많은 변수에도 엄청난 대처 능력을 자랑하죠. 물론 인공지능이 엄청난 물리적인 상수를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윤리적 상수는 여전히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게 인류의 가장 큰 걱정이기도 하죠. 지금 우리 사회는 인공지능의 물리적 상수는 늘어나지만 윤리적 상수는 빠르게 감소하고 하나님의 상수는 심각하게 고갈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오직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이 주신 믿음, 사랑, 소망, 하나님의 상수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잘 단련하고 훈련해 이 세상의 수많은 변수에 잘 대처하며 주 안에서 늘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